이쪽부터 이름 불러줘요, 이름.
나?
예, 이름이요.
나?
응, 이름 불러달라고.
나?
제가 지금 누구한테 여쭤보죠?
나요.
그쵸, 당신한테 여쭤보지요?
예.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달라고요. 이름.
나요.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뭐라 부릅니까?
나갔다 왔니?
그러면 당신이 넘어졌어. 친구들이 뭐라 불러?
나 자빠졌네?
알았어! 알았어! 밤새건데 됐어. 이름은 됐고, 에? 이런 상황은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에?
예.
자, 누가 문제입니까?
제가 문제예요.
당신 문제?
예.
그럼 당신이 잘못했네.
전 잘못한 거 없어요.
당신 문제라며.
예, 맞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잘못을 한 거 아닙니까?
아, 이 사람 답답하네. 내가 문제고 잘못한 건 나지. 답답해, 이 사람이.
그게 뭔 소리야! 아, 이 사람하고 얘기 나눠보니까 진짜 문제네.
뭐래, 뭐. 예, 맞아요.
당신이 문제라고.
제가 문제예요.
진작에 얘기할 것이지. 이름 얘기해요.
문제.
이름 얘기하라고.
문제.
야밤에 퀴즈 내냐?
아, 나 진짜 뭐래.
퀴즈 내?
뭐.
맞춰보라고?
뭘.
철수, 민수, 영수, 용길, 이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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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나랑 장난해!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따란, 따라라란, 따란.
뭐해?
나랑 장난하라며!